안녕. 저는 지금 베트남 다낭에 와 있어요. 다낭에 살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친구 집에서 한 3주 정도 지내면서 조금 살아보기를 하고 합니다. 물론 이제 제가 다낭은 처음이라 구경도 하고 그렇게 다니겠지만 일단은 관광보다는 그냥 살아보는 거에 집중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친구 일하는 동안 저는 카페 가서 공부하고 볼일 보고 친구 퇴근하면 이제 같이 저녁 먹고 운동하고 마사지 받고 요렇게 하려고 합니다. 진짜 저는 동남아 워낙 좋아하는데 완전 힐링하고 갈 생각이라 지금 너무 신납니다. 마침 오늘은 아는 동생이 다낭에 있다고 해서 그 친구 잠깐 만나고 올까 해요. 일단 친구 만나러 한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다낭의 유명한 용다리를 건너는 중입니다.
일로 들어가면 1층에 이제 식료품들이랑 마탄이 많고.
응. 응. 오늘의 가이드. <laughs>
언니 필요한 거 있어요 혹시?
아니?
<laughs> 바로 단호하게 아니.
<laughs> 이제 약간 그런 게 있어. 좀 다 거기서 거기고 이런 거 사봤자 그냥 나중에 집만 되고.
응. 그건 있어요.
뭔지 알지? 막 처음 볼 때는 막 신기해가지고 막 예쁘다 이러면서 사는데.
맞아요. 이런 거 하나 차이로 수화물 초과된다고요? <laughs>
맞아. 아, 2층은 다 옷인가 보구나.
옷이랑 크록스랑 그리고 얘는 이거 6달 전에 왔어 거예요, 크록스.
그래, 내 친구가 그러더라. 여기서 다 크록스 산다고.
맞아.
이런 것도 예쁘다.
이것도 얇은 거.
오, 그래, 맞아. 나 이런 거 사고 싶어.
드라이핏 이런 거. 언니 한번 볼래요 그러면 언니?
좋아, 좋아.
한번 뒤에.
18만 동 주고 바람막이 샀어요. 이 건물이 다 스파야?
네.
대박이다. 아, 여기까지 다네. 대박이다. 아, 여기 짐을 맡아주는구나. 아, 시간만 하고 부르진 않았구나, 예약을.
그러니까 건식인데 눈을 어떻게 했어?
로즈마리가 제일 좋은데? 응. 완전 마사지 잘 받고 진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아니 원래 망고도 안 먹는데 제가 끝나고 이제 망고를 주셨는데 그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 망고 안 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막 이러면서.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기서 일하는 그 친구가 이제 곧 퇴근을 해요. 그래서 친구랑 저녁을 먹으러 이동 중입니다. 갑자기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네. Come on, come on, two.
Yeah. Inside.
Inside.
Yeah.
우와!
Yeah. You together.
우와! 와, 미쳤다. 라이브 공연도 하고 여긴 지금 할로윈처럼 이렇게 꾸며놨어요. 아, 배고파.
이거 걷어낼 거야.
맛있다. 얼마지? 45만 5천. 한 2만 5천? 아까 비 와서 못 찍은 외관. 밖에서부터 이렇게 할로윈 느낌으로 해놨더라고요. 맛있었당. 불 들어온 용다리.